멀지만. 어, 야, 길 잘 뚫렸네? 야, 잠깐만. 일로 가면 똑같아. 어디서 왔더라? 여기였던가? 오케이. 얘네 뭐죠? 어, 얘네 뭐지? 차 버렸네? 아씨, 요새만 가까우면 가져가고 싶다. 여긴 약간 이 석유 같은 거 뻘지형 같아. 진흙은 아니고 석유 같은 느낌으로. 음. 어우, 차, 씨. 너무 무겁다. 여기서 안 나간다, 안 나가. 경주 나갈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이걸로. 얘도 아마 작살이 안 걸리겠지?
Oh, Saint, is there no other way?
그렇지.
None who venture to the Underdune ever return.
와, 고철 봐. 와, 이 단계도.
Road vermin don't scare me.
잠깐만. 나 여기 왜 이렇게 등급, 오, 잠깐만. 등급 엄청 낮춰놨네?
No, not roadkill. Buzzards. It's a vile maze of dread. We can't go.
음흠. 먹어야 돼.
No alternative.
아까 고철을 그러니까 안 주웠구나, 우리. 젠장. 삼백 개는 죽겠지? 가다가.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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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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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만. 어, 야, 두 대면 안 되지. 두 대면 안 되지. 내가 지금 두 대까지는 좀 곤란해. 와! 오씨. 우리가 옆 싸우면 안 된다. 뭐야, 이거. 부숴버려. 뭔데 자꾸 쏴, 저거. 헐, 뒤에 장난 아닌데? 따따. 아, 저기 있다, 저격수.
Crazy, crazy! We are feared!
무시해, 무시해. 어, 절로 가야 되네? 아, 젠장. 어이, 기름!
Get down! A marksman!
이 길로 가는 수밖에 없네요. 저격수! 땡기고! 한 번 더 쏠 거야. 뭐야 이거. 어, 끊으면 안 되는구나 이거. 안 된다! 여기도 있네요. 이거 부수고. 음... 이거 뭐지? 고물차인가? 잠깐만 내려봐. 차 좀 고치고 있어봐.
Keep an eye out. No surprises.
고물차는 아니겠지?
Might be able to roll up closer in this.
와, 이거 차 봐라. 와, 나도 옆에 저러고 달고 싶다. 천박해신 노예라고? 아니야. 자동차의 요정이지. 처음에 나도 참 무시를 많이 했지만 저 친구가 없으면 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계속 차만 고쳐야 돼. 고철도 줍는데 차도 고쳐야 돼. 음, 요정이죠. 천박햇은 천사의 요정입니다. 우리 차가 대천사라고 했으니까 쟨. 끝났나? 백 퍼센트네요. 근데 왜 높이가 더 있을까? 그것은 뭐가 있기 때문이 아닐까? 탄 하나인가? 어, 탄 두 개. Thank you. 와이어 없어요. 점프는 높아요. 요정 무시하네? 아, 야, 어, 씨. 아, 이 차를 한번 가져갔다가 가면 좋겠는데 너무 멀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오늘은 스토리에 충실하겠어. 하다 안 되면 뭐 좀 파밍하면 되겠지. 저 뭐 있었는데? 아, 음식? 됐어, 됐어. 어이구야. 또 새로운 땅인가? 이제 직진만 가면 돼요. 어, 완전 날로 만들었네 여긴. 씨, 아무것도 없잖아. 만들기 귀찮았나 보다 게임하다가.
The dunes.
Oh, endless! And everyone a possible trove for treasure.
끝없이 이어진 보물창고.
A man could go mad dreaming of it.
와, 이거 진짜 레알 사막이다 여긴.
No detours. We follow this road or risk getting lost forever.
길을 잃을 수도 있답니다. 우회로가 없어요. 여태까지랑은 좀 다른 그런 분위기지? 어, 물 좀 떠가자. 자, 물 좀, 물 좀 나눠 먹자. 물 뜨는 데 어딨어? 휴게소 같은 건가 봐? 아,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아, 너무 많이 왔네.
응? 뭐야? 이게 아니잖아. 이게 물 뜨는 데가. 이건 줄 알았는데. 음, 뒤져봅시다. 어, 야! 이 안에 있나 그럼? 지하에 있을 수도 있고. 고철 하나? 어, 운반대도 하나 있어요. 그럼 고철이 굉장히 많은 건데 일단 물은 여기 있어. 아하, 역시나. 역시나. 왜 세상만 망하면은 변기물을 이렇게 퍼대는 거냐 맨날. 폴아웃도 그렇고. 어? 오호, 지하가 있어. 쥐가 길러지고 있고. 숨겨진 땅인가? 왔어. 역시. 이런데 숨어 살다니! 세금을 내란 말이다! 이 세금 도둑들. 탈세의 대가다. 마무리. 장갑 먹고, 전리품 먹고, 음식 있고. 난 물이 필요한데. 뭔가 어울렸어? <laughs> 세금 내라고 한 게? 너무 깡패 같았나? 내 이미지가 그런가? 이거 뭐야? 어, 뭐야, 뛸 수 있었네? 어, 유품! 어, 깜짝이야. 셀카를 이렇게 찍으면 안 되죠? 쏘리, 썰리. 그 오지에서 겪었던 정신나간 모험이 기억나니? 마르커스.
We all thought survival was a game. Very few times the finished.
음, 요 하나가 나 짜샤 빠 열고 열다섯 개. 고철은 끝났는데 운반대가 하나 있어요. 굉장히 많은 고철이 있는 장소가 있는 건데. 어, 여기 있다. 개쩌네. 백 개 정도 되는 거야? 몇 개 먹은 거야? 어! 야, 뭐야? 뭐야? 아까 어떻게 넘어왔어? 불지옥을 그냥 그대로 들어가 버렸네.
뜬금없는 데서 떨어졌어.
Put you in the races?
아야, 야, 씨! 야! 진짜 나쁜 놈들. 이 게임은 진짜 악마야. 아, 진짜 너무하네. 아, 설마 먹긴 먹었을 거예요. 그 안 뜰 거야 아마. 야, 이 너무하다. 양심이 없다 게임이. 그래도 이 정도까지는 한번 해줘야지. 온 김에 이거 깨고 갑시다. 여기 애들이 너무 많아서 일일이 마주치기 너무 겁나. 좀 제거 좀 해주면서 가야지. 어, 쓰레기차가 가는 것 같네. 아, 이거 안 되고. 안 돼, 이거. 이거 안 돼? 어, 저기 되잖아, 이거. 어, 뭐야, 되잖아. 왜 안 되는 척이야. 아, 레벨 육. 가만있어. 뭐, 그만 하고 부서지겠구만, 이거. 그렇지. 어휴.
I guess that makes Gastown a little less nasty, huh?
고철이 우수수.
Less pukes to threaten us around here.
어, 일 단계까지 떨어졌죠? 여기는 허수아비밖에 없어서 그런가 봐. 캠프가 없고.
Yes, I will protect her, Saint. But don't be long, please.
캠프가 있으면 보통, 어, 이거 뭐야, 이거. 캠프 없잖아. 캠프가 없으니까 허수아비만 깨도 저기 엄청 많이 나오네. 등급 떨어지는 게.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니야, 타는 거 아니야.
Shotgun to wheel! Yeah!
내리시든가. 메스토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야, 내려. 어, 그래, 내려. 어, 말은 또 더럽게 잘 듣네. 일로와. 쫄리냐? 쫄리냐? 들어와. 아, 아 미안하다. <laughs> 한 대 맞아준다. 쫄리냐고. 어, 어, 잘 피하는데 애들이? 일단 하나 죽이고 깔끔하게. 부러진다. 넌 너무 겁이 많았어. 저리가. 또 내리겠죠? 보라돌이? 보라돌이? 화나지? 자, 들어와. 안녕! 자, 몸이 안 좋아서 일찍 왔습니다. 어, 몸 안 좋으시면 쉬셔야죠. 요새 이렇게 다친 사람, 아픈 사람이 많지, 주변에? 내 친구는 또 교통사고 났다던데.
Oh, I, I lived inside this city once.
몸 관리 잘하세요. 날씨 갑자기 확 추워져서
City of crud and grime.
또 병나는 사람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I, I was their finest Blackfinger.
천버켓이 지켜보고 있어요. 요정이죠.
This is good news.
We do the Outcrier's bidding.
우리 자동차 요정.
We are in the races. Soon the big chief is ours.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인다는 나비 날개가 달려있지.
Do you know of a place called the Underdue?
Oh, by my angel, I wish I didn't.
아이고,
How bad is it?
We all dream of the Underdue and its riches.
너무 일로 직접 왔다. 차 체력이 반이 날라갔네.
Is a last dance with death.
I'm getting the Big Chief.
No, as juice ignite the lubes and vulcanize rubber runs the road. Oh, please, Lord of Motion, steer our course.
야, 차 좀 고치고 있어. 어, 일 단계도 거의 다 떨어졌네. 아, 야, 너무, 너무, 야, 씨. 야, 씨. 야! 난 이걸 집어간다. 음흠. 먹어. 음흠. 또 하나 여기 있다. 역시 네 개였거든. 네, 고철 지금 천삼백 개 정도 있어요. 어저께 안 쓰고 많이 모았어. 내가 이걸 모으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미션이 빅치프라는 미션이거든요. 미션 제목이. 자, 이 팔기통 미션이 빅치프를 해결해야 천사백 원 제출하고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이제 어? 자, 막 영화에서 보는 것처럼 저거를 달 수 있지. 엔진이 여기서부터 점점 이제 위로 저렇게 솟지. 빅치프 이걸 얻어야 또 그때부터는 이 얘네들이 해금이 돼. 오케이, 좋았어. 와, 자그마치 여기 사천백 원, 사천백 원입니다. 핑크아이 레벨 영까지 낮추세요. 개빡세네. 엔딩 볼 때까지 저거 내, 내출 수 있겠니? 정말 비싸지죠? 어, 잠깐만. 이게 아니라? 해골머리 생기셨네요. 어, 예, 맞아요. 앞에 해골머리 달았습니다. 지금 토큰을 낼 수 있나? 여섯 개 있네? 어, 그럼 잠깐만. 토큰 들렀다 가야겠다. 토큰? 토큰. 아니, no. 이거. 여기 차 앞에 있죠? 여기 해골. 귀염둥이 해골. 요정입니다.
What a great glory!
아, 차가 너무 느려. 무거워서 그래, 이건. 그리고 지형도 안 좋고. 그리파가 저 있구나. 아, 장갑을 올렸더니 엔진이 못 버텨. 너무 무거워서 차가. 빨리 팔기통 가야겠어. 기다리고 있어라이. 어, 딱 고치고 있어라이. 길이 어딘고? 어, 저기 있구나. 지금 열일곱 시간까지 왔습니다. 플레이 타임. 어제 방종에서 지금까지 바뀐 건 없는데?
The Whispering Sands spoke of your path here.
오늘은 시작한 지 삼십팔 분 됐네요.
Let us commence our work.
제껴. 제껴 이 변태야. 다 됐고 다 찍을 건 다 찍었네. 잠깐만. 고철, 어, 고철 획득량 찍었고, 연료, 근접무기 공격력, 분노 지속시간, 탄약 획득량. 필요한 것만 찍는다. 내구성, 음식 체력 회복, 연료 소모량 하나 찍어주고, 내구성 한번 찍어줄까? 한 번도 안 찍었네. 음식, 개밥. 아이, 개밥 찍자. 이렇게 하자. 만약 오늘 엔딩 못 보면 내일 조금 빨리 시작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엔딩까지 딱 보고 마무리하는 게 낫지. 자, 아, 야씨, 아까 여기까지 갔다가 다시 갔네.
Spread your wings, pretty lady.
와, 내일 여덟 시 방송 시작 기대해 줬나요? 제 목표는 여덟 시 하는 겁니다. 아, 내일 참 근데 엔딩 못 봐도 참 일찍 해야 돼. 나 모레 금요일날 예비군 새벽같이 가야 돼가지고 일찍 하고 조금 일찍 끝내야 될 것 같아요.
Oh, Saint, is there no other way? None who venture to the under do never return.
내일은 여덟 시에 하는 걸로 하죠. 어, 일찍 올게요, 제가.
Road vermin don't scare me.
뭔 군? 예비군?
No, not roadkill.
마, 예비군 마.
Buzzards. It's a vile maze of dread.
예비군 끝나면 민방위 마.
We can't go.
기억할게! 군대는 당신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당신 전역해도 기억합니다. 나와! 날 잊어줘.
Shoot up the tire.
군대요. 군대요, 날 잊으라. 바퀴 하나씩 빼놔야겠다. 야, 바퀴, 바퀴, 바퀴! 바퀴 안 되니? 바퀴 안 되나봐, 여긴. 나 왼쪽으로 할 건디. 가만 좀 냅둬라, 좀 얘들아. 토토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추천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저 차 바퀴 봐. 살벌해서 뭐 같이 달리겠나 저거. 야, 이거, 야, 이거 봐. 여기 안 깨졌네. 안 깨졌어. 저놈 새끼 저거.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다 무시해. 무시해버려.
그래, 예비군 뭐 별거 있어? 가서 이제 나오고 싶어 죽겠은 그 마음으로 살면 되지. 무슨 심정이라고 해야 될까?
The dunes.
예비군 가서 앉아있는 건 정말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묶어놓는 심정이지.
Endless, and everyone a possible trove for treasure. A man could go mad dreaming of it.
핸드폰도 하지 마세요.
No detours.
숨도 쉬지 마세요.
We follow this road or risk getting lost forever.
내 얘기만 들어주세요. 저 휴, 뭐야, 휴게소 이제 다 털었으니까 안 들어가도 돼요. 바로 갑시다. 야, 시원시원하다.
That must be it.
사막인데도 그런데 워낙에 이 영화도 그렇고 게임도 그렇고 하늘이 시원시원해서 덥다는 생각을 안 들어.
Up ahead. It's onward. A black beacon for those tunnels of doom.
사막 게임인데도. 너 차 좀 고치고 있어라잉. 예비군 가서 어차피 안 됐잖아요. 아이고, 아이고 열심히 된 사람 있는 사람 있나? 한번 찾아보고 싶다. 내일 그거 찾고 있어야겠다.
There's an opening. Beneath the concrete.
이거 뭐야? 내려갈 수 있는 거야? 어, 높이가 높진 않은 것 같은데? 어, 뭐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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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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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되게 많아, 되게 많아. 오씨, 깜깜이야. 되게 많아. 오지마, 이 새끼들아. 어, 댐프시롤이야, 애들이 뭐. 하나같이 댐프시롤이야. 아, 또! 또 다시 갔다 와야 되는 거 아니야? 괜히 왔다가? 어, 잠깐만, 어, 잠깐만, 너무 어두워. 어두워서 안 보여. 타버릴까 보다, 니네. 그거 없나? 폭발물?